제가 이거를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내 놈이구나. 내 놈이 해결책이구나. 과연 아누누는 몇 번 만에 성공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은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본가에 내려와 있는데 또 마침 틱톡에서 유행하는 게 있거든요. 바로 무엇이냐면 이것입니다.
Uh, I heard they checking for me, no one checking on
네, 이건데 제가 이거를 너무 찍고 싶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찍었나 생각을 해봤는데 처음에는 프로젝터로 찍었나? 해가지고 친구한테 프로젝터를 빌렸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프로젝터는 그렇게 막 진하게 잘 나오지가 않아. 뒤 배경이 모니터일까? 라고도 생각을 해봤는데 모니터는 제 얼굴을 다 담을 수가 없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자 했더니 저거다. 내 놈이구나. 내 놈이 해결책이구나 라는 거를 느껴가지고 오늘 저희 본가에서 이거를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마침 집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나는 왜냐면 누구 있는 데서 틱톡 찍는 거 솔직히 조금 그래. 어, 어 부끄러워. 으! 지금 쌩얼인데 기름만 좀 제거하고 찍어도 되겠죠? 나쁘지 않은데? 어차피 좀 틱톡은 아주 조정이 잘 되기 때문에 금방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찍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티비에서 어떤 걸 켜야 되는지 제가 또 찾아와 놨죠. 터널 백그라운드라고 이제 검색을 하면은 이거를 켤 수 있대요. 그럼 바로 켜보도록 하죠. 어, 저기 있다. 유튜브. <laughs> 리모컨이 없어가지고 뒤에서 일일이 다 해야 돼. 아, 잘못 쳤어. 오케이. 제가 아까 뭐 쳐야 된다 했죠? 기억이 안 나네 갑자기. 터널 백그라운드.
아, 길어, 너무 길어. 어, 언제 다 찍었냐 이거?
오! 이 터널 백그라운드 처음에 있어. 사람들이 얼마나 검색했으면 이게 바로 뜨냐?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이렇게 하면 되나? <laughs> 오, 빠져들어가는 거 같긴 해. 어우, 어지러워. 자, 이제 찾았으니까 앞부분에 변신하기 전의 모습을 찍어 놓도록 할게요. 과연 아누누는 몇 번 만에 성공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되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더 길게 찍어야 될 것 같아. 일단 여기다가 한번 이어서 찍어보도록 할게요. 찍는 모습 진짜 가관인데 여러분들한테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맞겠지? 한번 볼까요? 하나도 안 자연스럽죠? 불을 다 꺼봐야겠어. 오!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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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어, 뭐 결과물이 그렇게 막 썩 나쁘진 않은데 이 하트는 나랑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너무 하트 하트 빔이어서 다른 걸 한번 찾아볼게요. 되게 종류가 많네. 아니 왜 다 하트야? 이 우주? 어, 이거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은 요걸로 한번 해보자. 아, 마음에 안 들어. 이번 건 좀 나쁘지 않았는데 좀 더 드라마틱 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폰이 커서 그런가. 아, 얘는 아까보다 화질이 구린 것 같아. 좀 더 괜찮은 영상을 좀 찾아보자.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이거? 이 하트는 좀 다르지 않나? 아까랑 좀 다른 것 같아. 자, 앞에 거부터 찍도록 할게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에 좀 잘 찍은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뭔가 느낌이 있었어. 자, 갑니다. 아, 이 각도가 이게 아닌데. 그리고 저 영상은 너무 느려. 영상이 너무 느리니까 임팩트가 없다. 이거보단 좀 빨라야 되는데. 다른 걸 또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건 fast 터널이래요. 이건 좀 괜찮지 않을까? 어, 이건 아까보다 좀 빠른 것 같아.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해보니까 뭔가 이제 좀 알 것 같은 게 앞모습을 하는 것보다 옆 선이 보이게 하는 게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어차피 얼굴은 안 보이니까 이 코, 코를 좀 부각시켜가지고 예쁘게 찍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이, 왜 이렇게 어색하지? 이런 거 찍은 지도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런가 보다. <laughs> 아니 방금 거 좀 잘 찍혔는데 아 너무 아까워 방금 거. 그러면 다시 좀 바꿔야겠어. 이렇게 착 드는 걸로. 제가 이 모션이 좀 어색한 것 같아. 좀 더 쉽게 이렇게 해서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Game begin.
이게 아닌데 이렇게거든? 이렇게 해서 다시 이러면 됐나? <laughs> 하나도 안 맞죠? 내가 뭔가 이게 조급하게 생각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 차분한 마음으로. 릴렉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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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hen the drum beats go like this.
오, 이번엔 좀 잘 찍힌 것 같은데? 아, 좋은데 각도가 약간 애매해. 아무것도 안 보이네. 다시 다시 다시. 아, 이렇게 완성된 제 영상을 한번 보시죠.
Uh, I heard they checking for me, no one checking on me, so I had to go run up a check. I got the message, homie, ain't no.
이게 뭐라고 또 거의 한 시간 동안 이걸 또 찍고 있었네. 와우, 기진맥진한다. 아, 화장을 안 해서 다행인 것 같아. 화장까지 했으면 나는 정말 힘들었을 거야. 네, 이렇게 오늘도 틱톡을 오랜만에 이렇게 찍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또 요즘에 틱톡을 그렇게 열심히 안 했거든. 아, 열심히 할 필요가 있는데, 그지? 어쨌든 오늘 결과는 너무 만족스럽네요. 오랜만에 이런 멋있는 척 하는 영상을 만드니까 만들어냈다는 거에 약간 뿌듯한 것 같아. 어, 좋아요가 잘 나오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